자, 여기 멋지구만.
또, 또 마찬가지로 또 민수 민수 또 이렇게 오니 또, 또 온다. 바로 온다 또.
밑도만 해, 밑도만. 바로.
이제 차분하게 이제. 오이 주먹. 주먹 여러 개나 이제 세 개, 네 개.
민수 카바 올리고 해. 밑에 줘.
안 빠져도 돼.
뒤로 나오지 말라고.
같이 아, 배. 그렇지. 한 카운터까지 세 개.
쭉 찔러줘.
밑에 줘. 밑에 줘.
배부터 올라오면 좋다.
밑에 줘. 그래.
그렇지.
그래.
배, 배.
밑에 줘.
그렇지.
그래.
연결, 연결.
왼손까지 뒤로 빠지면서 치지 말고 앞으로 가면서 쳐. 밑에 줘. 밑에 줘. 왼손까지.
그렇지.
그래.
계속 가야지. 아, 좋아.
그래. 붙어서 해. 붙어서 해. 떼서 쳐.
주먹, 주먹.
붙어서 해. 또 앞손. 앞손.
커버 좋다. 야, 주먹.
앞손.
힘 빠졌다, 근데.
그렇지.
그래.
주먹, 주먹.
중심 넘겨.
주먹, 주먹.
중심 넘겨. 주, 머리 넘겨.
커버 대고 가, 그냥. 커버 대고 가.
밑에 줘. 합 올려. 합 올리고 바로 해. 밑에 줘.
커버 대고 가면 되겠다.
왼손까지 하라고.
가봐 대고 가.
커버 대고 가, 그냥. 커버 대.
합 올리고 가 그냥. 앞손.
배부터, 어이, 배.
그래. 위에 줘.
어이, 해야 돼, 해야 돼.
그래. 위에 줘. 떨어지면 바로 위에 줘. 위에 줘라고.
왼손 커버 대, 그냥 가.
위에 줘.
배, 배. 왼손. 또 가고. 오.
머리로 박아.
민수, 민수. 커버 대고 그냥 배부터.
위에 줘. 위에. 바로 해.
가면 돼, 가면 돼.
바로 해. 발 넣어. 깊게 넣어.
배부터.
해.
그렇지.
뒤로 나오지 말라고 임마.
가면 돼.
위에 줘.
커버 돼. 그래, 그래, 가면 되네, 그냥.
그래.
가. 또 주먹.
그래. 배로 받아. 배로 받아.
커버 대면 된다, 배.
배로 받아.
그렇지.
그래.
배로 가, 배로.
배로.
건배.
그래.
그렇지.
해라 해라.
마지막 삼 회전.
그렇지. 배로 가, 배로 가, 배로 가. 배로.
그렇지. 그렇지. 좋아. 손 빼, 손 빼.
위에 줘. 위에 주라고.
그렇지.
배로 가, 배로 가. 또 해. 더 밑으로 쳐. 많이 숙이니까.
배로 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른손만 배로 가. 앞손 뛰어.
그렇지.
그렇지. 해라, 해라.
해, 주먹 내 그냥 주먹.
앞손 밀어.
해.
주먹 내 그냥. 앞손 얼굴 밀어.
그렇지. 바로 해. 위에 바로.
그렇지. 배로 가, 배로.
민수 뒤로 나오지 말고 앞으로 계속 가.
앞에 봐, 앞에 봐.
주먹 내고 앞으로 가. 그렇지.
앞에 봐.
해.
바로 바로.
바로 해. 위에 줘. 바로.
그렇지. 좋아.
뒤로 나오지 말라고 이 새끼야.
배로 가, 배로 가. 거기서 배로 가.
계속해. 거기서 계속해.
좋아.
넘겨. 그렇지.
넘겨라. 배로 가.
배로 가라 엄마.
넘기는 거 배로 해. 손 잡나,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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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에이.
해, 해.
야, 바로 위에 줘. 바로 위에 줘. 바로 위에 줘. 위에 줘.
그렇지. 좋아.
또 해. 또 바로 배로 해.
배로 가, 배로 가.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해, 계속해.
걸렸다, 걸렸다.
머리 넘겨.
해야 돼.
머리 넘겨.
배로 가.
민수 바로 배로.
배로 가, 배로. 오른손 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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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배.
오른손 배.
그렇지. 왼손까지.
배. 배 가. 손 빼고 해. 해. 지금 해야 돼. 빼고 해. 마지막이야. 해. 더 있어, 그냥 기대 있어.
아, 잘했어, 잘했어. 바로 위에 바로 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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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제일 회전.
뒤로 나오지 말라고. 뒤로 나오지 말라고. 그래. 그래.
그렇지.
그래.
좋아, 좋아. 배로 가.
그래.
좋다.
배우 투구야. 배로 바로 해. 배로 가라.
그냥 배 해.
잡아, 잡자, 잡아, 손 내.
손 내. 손 빼, 손 빼, 손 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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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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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래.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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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위에 줘, 위에.
걸렸다, 어지럽다, 어지럽다.
위에 줘라고. 치고 걸어가.
좋아.
그래.
손 빼. 손 빼.
잘하고 있어, 민수. 바로 위에 줘. 바로 위에 줘.
민수.
위에 주고 앞으로 가.
그렇지.
좋아. 자, 위에 줘. 위에 줘. 위에 주라고. 위에 주라고.
그렇지.
위에 주라고.
손 빼.
손 빼, 손 빼, 손 빼고 해, 손 빼고 해.
바로, 바로.
밑에
어퍼로 가, 어퍼로.
배로 받아. 배로 받아.
먼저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가봐 대줘.
그렇지. 커버 빨리 올려.
커버 올리고, 커버 올리고, 배로, 배로, 배로.
그렇지. 좋아. 좋다. 아파도 되겠다. 아파도 되겠다.
계속 빨리 넘겨. 그래.
좋아.
배로, 배로, 배로.
배로 가세요. 배로 가라고.
앞손 밀어.
배로 해, 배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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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로 가.
배로 가. 배로 가.
배로 가라고 더.
배우쳐 배우.
밑으로, 밑으로. 빼고, 손 빼고 해.
민수 배우 치면 되는데 배치고 후까지.
배 밑으로 더 밑으로 쳐. 많이 숙이니까.
배로 가, 배로 가. 배로 가, 배로 가.
배로. 그렇지. 그렇지. 걸렸다. 해라. 좋아. 그렇지. 그렇지.